안세진 사교댄스. 아, 오늘은 사교댄스가 어려운 이유를 어, 생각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바둑을 두는데 오 단입니다. 기원을 갔어요. 그러면은 오 단에서 사 단이나 육 단 아니면 뭐 삼 단이나 칠 단 이렇게 붙여주지 오 급이나 십구 급을 붙여주진 않습니다. 뭐 구 단이나 뭐. 근데 사교댄스는 무도장에 가시면 만약에 여, 여러분이 오 년 됐어요. 어, 오 일 된 여자도 붙여줘요. 오 일 된 여자. 그 여자들은 빠르면은 일주일만 해도 무도장 나오거든요. 심지어 어떤 여자는 처음 잡았대. 자기 사교댄스 오늘 처음이라고 합니다. 스텝도 뛸지도 몰라요. 그런 여자를 부킹해주니 이게 어, 춤이 되겠냐 이거죠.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바둑을 오 급인데 무도장 갔습니다. 그러면은 오 급 수준을 붙여줘야지 오 단짜리나 그러면 춤이 재밌냐 이거죠. 등에서 식은땀 나고. 다시 말해서 사교댄스를 배운 지 오 개월 돼서 무도장 갔는데 춤 부킹해주는 여자가 오 개월 미만 되는 여자를 붙여야 재밌는 거지 오 년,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된 여자를 부킹해주면 그 춤이 재밌겠냐 이거죠. 그래서 사교댄스가 어려운 겁니다. 무도장 가면은 아무나, 아무나 들이, 들이댑니다. 아무나. 그냥 치마만 두르면은 여자를 들이대요. 뭐 외모라든지 나이라든지 그런 거 따지지 않습니다. 그냥 여자면 무조건 들이대요. 어, 그래서 좀 하여튼 사교댄스가 어려운 이유는 오 년 어떤 여자가 걸릴지 몰라요. 그러니까는 기술을 배워도 쓸 수가 없는 거죠. 수준에 맞는 여자를 붙여주는 게 아니라 그냥 여자만 붙여줘요. 그래서 그런 여자를 리드하려면 많은 내공을 길러야 됩니다. 부킹도 많이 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저한테 와서 배우셔야 되고. 자, 안세진 사교댄스 계속 강의 이어집니다.